뭐야? 왜 여기서부터 안 들어가죠? 떡볶이인가요 이거? 물이 밑으로 나가나요? 안녕하십니까, 하수구 대마왕입니다. 오늘은 울산광역시 남구 달동입니다. 와, 제가 지금 올 겨울 들어가지고 감기만 지금 두 번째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coughs> 그날 그 조개구이 먹방 바깥에서 먹다가 세 명이서 먹다가 저 혼자 감기 걸렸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우, 큰일 났네. 오줌 마려운데. 변기가 막혀서 오줌을 싸도 될란지 모르겠네요, 이 집에. 우와!
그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또 막혀가지고 지금 뚫어놨거든요.
예.
여기서 스프링 이어가지고 40m를 제가 저쪽 맨홀 나와 있거든요.
네.
저리 뽑아보려고.
예. 지금 이거는 져서 넣은 거예요, 저쪽에서.
여기서 이어가 저리 맨홀 나가 있어요.
이거 어떻게 넣는데요? 기계는 어디 있는데요?
기계 저쪽 갖다 놨어요. 저리 빼버리려고 저쪽으로. 그리고 철수 선생님이 따라가 해봐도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 그냥 보세요. 지금 깨끗하게 내려갔거든요.
예.
지금 내시경을 꼽으면 내가 완전히 빼내보면 여기 꼽으면 되거든요.
참 희한하네. 최근에 지금 오늘 요 뚫고 최근에는 언제 뚫었는데요?
일주일 만에 한 번씩 몇 개.
어떻게 그래 막히지?
저기서부터 점점 점점 맥히고 나봐요.
최종 나가는 데가 어디에요, 근데?
저쪽에 저리 가시면 예.
최종이에요, 저쪽에가? 아,
지금 물이 잘 내려오거든요.
예.
지금 이리 빼내보면 되는데 딱 지금 여기까지가 40m 였거든요.
40m. 알겠습니다. 근데 오줌 마려가지고 오줌 한번 좀 넣게 이제.
아, 예, 이쪽으로 하시면 돼요.
예, 뚫어 놓으셨으니까 이제 오줌 넣어도 되겠네.
<laughs> 이게 22mm에 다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16mm,
16mm를 하시네.
22mm가 딱,
무너졌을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자꾸 이제 무너져 가지고 돌이나 뭐 이런 게 자꾸 들어와 있어 가지고 거기에 좀 걸릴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럴 것 같아. 내 기분이 그래. 예. 저 앞에서 한번 돌이 하나 나오더라고요. 한 요만한.
물이 잘 나오네. 여기 다 여기서 나온 거예요?
돌 나와요. 예. 예, 물투시형 대봉 감도 나오고 막.
네, 무너졌겠네. 여기 좀 잘 붙여놔야 되겠어요.
엄청 붙어도 안 돼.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내가 이어서 내시경을 꼽아봤거든요.
예. 예.
근데 내가 여기 땅을 파갖고 했는데.
예.
여기 배관인 줄 알고 하고 여기가 수도만인데 수도 치다가 처음에는.
예.
요리 여기서 내려오더라고.
뭐가요? 변기 배관이요?
예, 요 내려가 이래갖고 이리 꺾어갖고 한 이쪽만 꺾어갖고 이리 내려가는데 낙차가 심해 밑 떨어지는지 그렇게 안 들어가는 게 22mm 안 들어가요.
예. 네. 예. 일단 여기서 넣어보고 확인이 다 안 되면 저기서 거꾸로 넣어보면 되니까 일단 좀 한번 꺼내볼게요.
예. 아, 내 머리가 아파. 일주일만 떠보라.
예?
일주일만
<laughs> 여기 사장님 건물이에요?
물은 넘치 산다고. 아니, 내가 지금 관리하고.
관리.
관리하는 데가 하도 많아가지고. 일단 저건 다 빼버릴게요.
예. 자, 일단 뚫어 놓으셨으니까 검사부터 한번 해봅시다. 아이고, 대구보단 좀 덜 춥네요. 바람이 좀 덜 불고 일을 깔끔하게 하시는 사장님 같습니다. 통기도 아름답게 빼놓으셨네요. 봅시다. 뭐야? 왜 여기서부터 안 들어가죠? 떡볶이인가요 이거? 물이 밑으로 나가나요? 구조가 좀 희한한데 바닥이.
막 콘돔도 나오고 저 한번 열어봤어요. 아니 안 열어봤는 거.
넣어봤어요. 저 좀 이상하네. 물이 채여가지고 나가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그렇게 안에 아마 제대로 왜 안 된다고 생각해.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콘돔도 나오고 저번 참에 콘돔이 나와가지고
콘돔 나와야죠.
갈수록 더 심해. 저번에는 한 보름
네.
일주일마다
보름, 열흘, 일주일. 뚫을 때 기름 덩어리 같은 건 안 나오던가요?
다 흘러갔어요.
기름 덩어리.
기름 없어요.
기름 안 나와요.
네. 하여튼 물티슈 같은 거 이런 거 나오고.
네.
야, 또 물티슈 나오고. 물티슈 쓰지 마라.
전부 다 이게 금방 들어가는 거네.
그만해도 안 돼.
며칠 안 된 거네.
지금도 물티슈 계속 이어. 이제 또 올라온다. 이게 계획적으로 일하나?
예?
계획적으로 그러는 건 가만히 붙이면 하면 되고.
<laughs>
내 집에 조금, 그 뭐 있네.
직진으로. 이건 뭐 있는 것도 아니죠. 우측으로 한번 꺾어서. 거의 넣자마자 뚫리는 편이에요? 아니면 많이 넣어서 뚫리는 편이에요?
한 30m 들어갈 때, 한 20, 한 5m 저서부터.
저기서 넣었을 때. 그래요? 상당히 멀리 가서 뚫피네.
예.
연결부 하나 있거든요.
예?
연결부 하나 있다고. 여기 지금 T자
예, T가 있어요.
여기 왼쪽으로 꺾자마자 우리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어요. 틀어놓은 게 우측에서 이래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서
거기 아마 저서 나오는 걸 겁니다.
스프링 넣으면 아까 가는 데가 직진으로 가니까 절로 안 나오는 거고, 저기서 넣으니까 이쪽으로 YT니까 이렇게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지. 네, 맞아요. 그래, 여기서 한만 해도 저 안 되는, 저거 2층으로 올라가는 거죠.
네. 여기서 저 앞에 라인까지는 지금 뭐 문제 될 게 지금 없고요.
이상이 없.
보면 금방 카메라 받는 게 거리가 거의 한 얼추 10, 한 2m 구간, 그 구간 정도 되거든요.
예, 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뚫을 때 여기서 이제 쑤시면 25m 정도 가지고 뚫린다 하니까 총 길이가 한 37m 정도 캤으니까 그냥 거의 맞아 떨어지거든요.
5m 정도, 예.
뚫리는 위치하고 총 길이하고 대충 맞네요.
그렇지.
여기 지금 물이 채여가지고 내려가거든요. 보면
그러니까. 그건 뭐지?
왜 이래 돼 있지? 배관이 얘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닌가 본데요.
아니.
밑으로 떨어져야 되네.
예.
맞죠?
예, 나도 이런 줄 알고.
예.
<laughs> 이게 아니에요. 이거는 위에는 하수구 라인.
물 한번 꺼보실래요?
예. 이거는 변기 물이 잘 안 내려가는데.
예?
물이 내려가긴 내려가서 시원하게 안 내려가요.
변기물이 잘 안 내려가요?
예. 아까 잘 내려갔는데. 저번에 뚫어놓고 변기가 안 내려가가지고, 변기를 뜯어갖고 뚫고 또 내려가더라고.
예.
여기서 쪽까지 가는 라인이 또 막히는가 봐, 그때는. 아까 싹 내려갔는데 지금은.
맞네. 아까 제가 내릴 때도 잘 내려갔거든요.
여기서 저까지 가는 라인도 막힐 수가 있더라고. 근데 변기를 몇 번 뜯었거든요.
예. 지금 여기서 물이 차올라 있거든요, 이미. 물이 지금 안 빠져요. 위에 상당히 저기 높은 자리인데, 저기는. 검사 제대로 하고 하려고 하면 변기를 뜯어가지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근데 변기 때 뜯어봐야 돼.
사장님 변기를 뜯어가지고 다 한번 넣어보셨어요?
예. 아니, 변기 뜯으면 여기까지 안 들어가요. 조금만 들어가면 팍 내려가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그 카메라.
저거까지는 안 가봤어요.
아, 카메라나 스프링이나 뭐 안 넣어봤어요?
안 해봤습니다, 제가.
변기를 뜯어봅시다.
여기서 들어가지도 안 하더라고. 변기는 내도 금방 뜯었지.
작업이, 들어가지질 않는다. 스프링이.
아니, 얼마 안 들어가요. 저만큼 이렇게 한 3m, 3, 4m 밖에 안 돼.
일단 좀 고압 장비를 좀 차려봐야 돼.
일단 내가 뜯어놓을게.
예, 고압 장비를 좀 차려야 되겠다. 막혀 있어. 5m 구간. 빠졌습니다. 아하, 무너졌네요. 자, 다 확인했네요. 사장님! 이제 들어와 보세요. 설명 좀 드릴게요.
예?
설명 좀 드릴게요. 들어와 보세요.
예, 예.
아, 잠깐만요. 그 제 차 있는데 계세요. 제가 나갈게요. 넣어놨는 김에 확인 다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잠깐만요. 저 물은 지금 잘 내려가는데 파손된 데가 한 군데 있고,
그런데, 파손되는 데가 있어요.
예. 변기 배관이 지금 저쪽 벽 쪽에 아까 전에 그 스프링 튀어나왔던 데 있잖아요. 거기에 그 원래 그 통기 있던 게 그게 하수구잖아요.
예. 아, 그건가.
통기 이렇게 뽑혀 올라왔는 거 제가 뽑아놨거든요, 아까.
예, 예, 예. 예, 예, 뽑은 거 봤어요.
그걸 뽑아 보니까 바닥 변기 외관이 지금 깨져 있고, 저기 지금 있는 통기 꼽아놨는 바닥에 엘보도 깨져 있어가지고 땅속으로 스며들었던 물이 하수구 쪽으로 막 치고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 아, 예. 아,
그러니까 이 하수구 배관도 지금 부속이 깨져 있는 데다가 똥배관은 지금 이 집 바닥에서 요 어디 상간에 지금 깨져 있어요.
예.
위치를 제가 봤거든요.
예. 예.
어딘지 확인해 봐야 되고, 지금은 카메라를 자꾸 넣었다 뺐다 할 수 없으니까.
일로 와요. 배관이 여기 있어요 지금.
야, 내가 여기 깼어요, 저번에.
예.
그러니까 여기 있더라고.
맞죠?
예.
배관 지금 배관이 이렇게 오거든요.
아, 그리 왔어요.
이렇게
난 이리가, 아, 여기도 오고, 이리도 가고, 이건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게 저쪽에
그리고 지금 카메라 이제 빼면서 안에 들어가 가지고 빼면서 지금 물 계속 흘리고 있으니까 확인이 어느 정도 될 거거든요.
예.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그거 한번 보세요. 자, 이제 회수하면서 같이 보면 돼.
중간중간 사진을 좀 찍어놔야.
예. 요 정도만 돼도 물이 잘 흘러가는 구조인데
예.
전체적으로 약간 좀 처져 있는 라인이에요. 여기가 심한 건 아니거든요.
음.
이 정도면.
음.
여기까지 좀 나쁘지 않네.
음. 뭐 기름은 없죠, 저번에.
없어 없어. 기름 없더라고. 봐보세요. 여기 보면 이제 돌 같은 거 있죠.
예.
요런 거.
예, 돌입니까, 그게?
돌이에요, 돌.
돌이 어디로 들어갔지?
이제 좀 지금 돌 위에 지금 카메라가 좀 얹혀져 가지고 저 멀리 보이는 건데, 여기서 지금 물 흐름이 썩 좋은 자리는 아니거든요, 여기가.
아, 요 자리가 어딘가 아니에요. 거기 몇 메다 정도 됩니까?
이거 봐요. 자갈 같은 거 깔려 있잖아요.
아, 맞네.
예, 이게 다 돌이란 말이에요, 이게.
억수로 많네, 그거 돌이.
예.
거기 몇 메다 정도 되지요?
케이블이 좀 이제 빠졌으니까 한 10, 한 2.5m 정도 되겠네요.
그쪽에 저 체크를 할 수 있어요.
체크할 수 있죠.
체크해주면 공사를 하기.
예. 이게 어디서 왔는가 하면 아까 전에 제가 한 5, 6m 구간에 파손된 부분이 있다 그랬잖아요.
네. 네.
거기서 다 떨어져 나오는 거예요, 계속. 여기네. 저 위에.
거기 깨진 거예요?
이 지금 상단 부분에도 좀 깨져 있고, 여기도.
네.
이 자리.
거기 앨범입니까?
부속이네, 부속. 여기 지금 파가지고 부분적으로 좀 교체를 하면 요 안에 돌도 다 끄집어내야 되고요.
네, 맞아요. 그렇지.
그리고 어차피 파가지고 파이프 다 드러내보고 위에 꼽히는 거는 그냥 정티를 쓰든지 해가지고 이쪽 저쪽으로 뚫을 수 있도록 새로 배관을 보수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음, 음, 예.
여기서 지금 이마에 쌓여 있으니까 그냥 배관을 그냥 거의 막 다 덮고 있잖아요.
음. 그렇지, 맞네. 와, 또 완전히 뭐, 그럴만하네.
이거 무덤이잖아, 완전 돌무덤.
이래는 뭐 일주일 3일도 못 견디겠다.
와, 돌이 엄청 많네.
이 칸이니까 지금 뭐 요소 뭐 물티슈도 갖고 이렇게 보면 그냥 당연히 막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맞죠?
맞아. 응?
한 요 정도가 한 센터 정도 되겠네요.
음,
이쪽 저쪽으로 봤을 때 이 앞으로 가도 돌이고 이 뒤로 빠꾸 당기도 돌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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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요 자리부터 한번 찾아보고 다시 좀 더 당겨 가지고 요 밖에 있네요.
아, 그거 있어요.
예. 50전 정도 돼요. 50전 깊이.
50점.
예.
음.
그리고 그 아까 소재구 있는 데서
네.
그 밑으로만 떨어지는 게 아니고 앞으로도 뭐 가거든요, 배관이.
음.
거기서 뭔가 연결이 이상하게 돼 있어 가지고 돌이 또 쓸려 가지고 그 밑으로 떨어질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
저걸 내가 다 옛날에 내가 다 했거든요. 막 밑에 이렇게 막 숲을 대가 그리 막 돌이 들어가고 했어.
예. 예.
아마 그게 아마 흘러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지금 그럼 저기서 원래 스프링을 넣었는데 일부러 보고 밑으로 찔러 넣으신 거네요.
그렇지.
그걸 넣으려고. 대단하신데.
그래, 내가 해도 안 되고 또 이번 주 안 하면 다음 주 또 뚫어야 설화를 해야 돼. 새기 전에 빨리 해야 돼.
돈 받잖아요, 근데.
예?
계속 그냥 뚫으면 안 돼요? 어차피 주인이 돈 줄 거 아니에요.
예, 그건 근데 너무 그래, 뭐, 나도 미안한 거라, 막, 왜 일주일에 한 번.
그럼.
<laughs>
자, 땡겨내 보겠습니다. 예, 이 정도면 일주일에 한 번씩 막힐 수 있겠네요, 여러분. 맞죠? 맞죠? 산이네, 산, 완전. 자, 마지막으로 위치 한번 찍어보고 철수하겠습니다. 아까 그 소재구 있잖아요, 저 앞에.
예.
그 앞에가 완전 산이에요, 산. 지나자마자. 여기. 생각보다 많이 안 깊어요. 한 40전 정도 돼요.
내일 당장 여부터 깨봐야
예, 여기가 돌이 제일 많아요, 지금 이 집에서.
예.
자, 이제 확인 끝났고요. 원인은 이쪽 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여기서도 한 번씩 막힙니다. 정리할게요.
예.
예.
아니, 챙겨놓고 식사하러 갔어.
예.
이거 밥 잘한디.
아, 진짜요?
중국집인데 해물짬뽕 엄청 맛있게 잘해.
아, 짬뽕 좋죠. 아니, 이 안에 변기도 붙여놓고 마무리 다 하고 가야죠.
아, 그거 제가 알아서 할게요. 내 다른 데 또 일할 때가 있어.
아, 하시는 게 뭐 하시는데요?
연장을 엄청 많이 썼어. 옥상 방비부터 전부 다 해. 하나도 다.
와. 안 힘드세요? 그래 하면. 와.
근데 이제는 막 나이가 돼가지고
뭐, 오래 하셨어요?
좀 오래 했어요. 벌써 나이가 74이나 되니까.
와.
적신 남창 원룸 엄청 한 500개는 내 손에 다 거쳤어요. 요 세 개 또 관리하고 있어요.
아, 바로 있네. 가깝고 좋네. 우와, 식이네요. 예. 와, 잘 먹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물러갔나, 뭐, 내 손으로 할래.
예.
내가 바빠가지고.
예. 아, 희한하네. 안 맞히세요?
예?
안 맞히세요?
뭐예?
안 맞춰요? 일 몇 시까지 하시는데요?
아, 요거 변기 달아주고, 저기 수도꼭지 몇 개 달아주고.
아,
방을 빨리 놔야 되겠네. 이 원룸은 방을 빨리 놔야 돼. 빨리 수리해줘야 돼. 그 늦게라도 막, 그래서 밤 12시까지 돌아다니게요. <laughs> 조심해서 올라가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자, 이제 맛있는 짬뽕 한 그릇 먹고 대구로 출발합니다. 아, 연세가 74이라고 하시는데 되게 정정하시고 좀 부지런하시고 정말 열심히 하시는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저 선배님으로 정말 본받을 점이 많은 분인 것 같습니다.